사냥을 시작하지.
그러면 무조건 포곡군이나, 아 뭐 근데 이거는 뭐 매치업 상관없이 포곡군은 거의 필수인 것 같은데 첫 텐데. 박밀 좀 아쉽죠. 박밀은 조금 나이스. 좋죠.
귀가 있다면 듣고 눈이 있어도 들어라.
어, 오케이. 어차피 뭐 할 거 없으니까. 멧돼지 달 것. 아, 저 부가 퀘스트가 아니라 그냥 퀘스트구나. 음,
이거면 무사할.
부가 퀘스트인 줄 알았네. 야번.
이리 와라.
킁킁이. 그냥 명치 달리네요. 이러면 그냥 박밀로 잡고, 어차피 큰 게 큰 하수인이 있나 저 덱에?
조금
수리 수리.
이 정도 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은데, 아, 삼삼 아쉽네.
용군주시여, 당신의 도움이 되겠습니다. 마수리.
이렇게 잡아줄게요. 다음 턴에 정할 거 없으면은 뭐 그냥 드래곤우프로 갈라크론드 뽑아오고, 이러면은 상대 이 뎀짜리 그게 있나? 어, 가리기 한 번 더. 합체를 시키네요. 합체를 시키고, 어허, 그러면 도끼 차고, 아니다, 이건 조금, 이건 좀 고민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치고 치고 깨어나라 황제후예?
할 게 너무 많잖아.
아니면은 그냥 드래곤우프. 근데 사실 기원을 지금 많이 안 해놔가지고 한 번 해놨으니까 치고 치고 깨어나라 황제후예 괜찮을 것 같은데. 음,
그분의 의지는 오로지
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. 개풀 콤보는 조금 아플 것 같긴 한데,
이러면 어떨까?
메뚜기 때 로 이러면은 그냥 기원 네 번 스택 다 채워주면서, 음, 다음 턴의 베스트는 갈라크론드죠. 역시 갈라크론드로 좀 드로우도 땡기고 상대, 음. 상대 명치 찍으면서 압박도 좀 하고.
결수 정화.
질리악스 그죠? 갈라크론드 안 나오면 그냥 뭐 이거 굳이 빠르게 달릴 필요 없으니까 뽑아올게요.
이러면 어떨까?
살아서는 죽어 우리와 함께해라.
이교도 상대 퀘스트 깨지겠네요.
이러면 어떨까?
혈갈세 퀘스트 깼고, 스라소니의 영능으로. 어, 영능 안 쓰나요? 엥? 엥? 뭐지? 아, 저 드로우 주는 거 조금 싫은데. 그렇다고 굳이 여기서 방미를?
파멸!
아, 그러면은 갈라크론드를 차고 방미를 먼저 치죠. 일단 들어가는 것 좀 보고. 부릉이 어, 방미를 먼저 치고 이렇게 갈게요. 하수인 한 마리라도 살려두는 편이 나을 것 같아서. 오케이, 그리핀. 그리핀 한 장 더. 뭐 하는 거야? 다 정리. 뭐 이러면은 그냥 뭐 폭탄 한 장 넣고 한 장 일단 넣고 그냥 뭐 붐 나가도 될 것 같은데. 붐 그냥 내죠. 아쉬움 일단 아니죠. 자, 만약에 리로이 개풀 영능이었으면 리로이로 여섯 장 채워지고 개풀이니까 어? 죽나 그럼? 난 사랑했던 나를, 그게 두려웠던 나를. 저게 어 빙덧 상황 한 번 더 올려도 뭐 빙은 아니죠. 잠깐만, 킬각인가? 아니지. 일 뎀, 일 뎀. 아니, 아 잠깐만, 이 뎀 이 뎀만 들어왔어도 킬각이었는데.
용군주시여, 지금 당신의 비밀이 되게.
나약한 자들에게 죽음을!
이렇게만 해두죠.
잘 싸워.
나이스.
항복하게.
오히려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온 것 같기도 하고. 폭탄전사님.